고속도로나 일반 도로 가다 보면 과속 단속 카메라 있잖아요.
어, 어, 그렇지. 과속 카메라 있지.
이 과속 단속 카메라를 지나갈 때 백 킬로미터 단속을 하고 있는데 계기판을 보니까 백십 킬로미터 정도로 딱 지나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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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이거 찍혔구나.
음.
정말 찜찜하잖아. 가는 길 내내 아, 기분 나쁘고.
<laughs> 그렇지.
세상에 아까운 돈이 과태료 아닙니까?
그러지.
야, 이럴 때 진짜 짜증이 나는데, 자, 그런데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짜증 날 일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음, 근데, 어,
속도를 측정하는 원리, 그리고 계기판의 원리.
어, 어.
이걸 대부분 사람들이 몰라요.
음, 그렇지. 그냥 그대로 찍힌다고 생각해버리지.
그렇죠. 원래는 이 계기판의 원리는 자동차의 바퀴가 있잖아요.
음, 음, 음.
이 바퀴가 분당 몇 바퀴 도느냐.
아,
이거를 계산해서 나중에 계기판의 속도계에 표시가 되도록 해놨거든.
아, 그게 그렇게 하는 거구나. 음, 음, 음.
핵심이 뭐냐?
음.
자동차 안전 기준에 관한, 관한 규칙이라고 있어요.
어, 어.
이거 백십 조를 보면 다 문제가 해결돼 버려. 그러니까 궁금증이 해결돼 버려.
백십 조. 백십 조 내용이 무엇인디?
여기 자동차 회사에서 자동차를 제작할 때, 어, 계기판, 그러니까 속도계는 실제 속도보다 계기판 속도계의 속도가 언제나 같거나 아니면 오히려 더 높게 나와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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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거나 높게 나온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운전하고 있는 이 속도가 내가 진짜 백 킬로미터로 운전하고 있으면 백 킬로미터거나 아니면 높게 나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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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에서 얘네들이 허용해주는 오차가 있어. 자동차도 어차피 기계니까 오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계기판도.
결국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이렇게 한가?
그렇죠. 근데 이건 마이너스는 없어.
마이너스는 없고.
플러스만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 속도의 십 퍼센트에 시속 육 킬로미터를 또 더해줄 수도 있어요.
오,
그러니까 만약에 형님이 지금 백 킬로미터로 지금 실제 운전하고 있어.
음, 그, 어,
근데 계기판 속도에는 어떻게 표시가 되느냐.
음,
백 킬로미터에서 백십육 킬로미터까지 표시가 돼요.
어, 그러, 그러겠다. 십 퍼센트에다 또, 그 육 킬로그램 더 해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님이 실제는 백 킬로미터를 운전하고 있지만 게, 게, 최대, 최대치는 백육, 백십육 이렇게까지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음, 백십육, 계기판은 백십육으로 나올 수도 있다 이거잖아. 음, 이게 최대치는. 음. 아, 그러고만, 그러고만.
예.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백 킬로미터인데 백십 킬로미터 단속에서 아야 이건 내 속도 위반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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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렇게.
이러면 예, 계기판 속도가 백십 킬로미터였다면 거의 안 찍힌다.
아하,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여기에다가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과속 카메라도 허용 범위가 있어요.
음. 아, 가속 카메라도,
예, 지들도 기계잖아.
어,
걔네들도 약 십 퍼센트 정도 오차 범위.
십 퍼센트. 십 퍼센트면 큰 거지.
그러니까 내 차 계기판에서 백십 킬로미터 조금 넘었다고 해서 과속 카메라 찍혔다.
음.
벌벌 떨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어, 이쪽 저쪽 십 퍼센트 잡고 어쩌고 하면은 백 킬로미터 좀 넘었으면은 안 잡힐 확률이 훨씬 크겠다.
거의 안 잡힌다.
어, 그렇겠네.
뭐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지만 그런데 운전할 때 기분 좋게 가다가 운전하는 내내 쫄고 짜증나서 목적지 가다 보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음, 음, 찌- 어, 찝찝할 필요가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게 일반 도로도 마찬가지 이런 원리가 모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어, 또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자동차도 어, 자동차 안전규칙, 아, 자동차 안전 기준, 어, 여기 자동차 만들 때 계기판을 이렇게 만들어라.
음, 음. 자동, 어, 안전, 어, 자동차 안전조치. 음, 음,
그러니까 실제 내가 운전하고 있는 속도보다는 계기판 속도는 언제나 같거나 높게 표시돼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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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높, 높, 무인, 어, 무인 카메라 그것도 십 퍼센트 또 거시가 있고, 이.
최대 십 퍼센트. 물론 이제 그 무인 카메라, 단속 카메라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를 수도 있대요.
음, 음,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안 알, 정확하게 안 알려준대, 경찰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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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 이걸 정확하게 알려줘 버리면 나중에 경찰에서 책임을 져야 되거든.
그렇지. 다툼의 소지가 많겠다.
그렇죠. 그래서 경찰에서는 오차가 있긴 하다. 허용 범위가 있긴 한데 안 알려주는데 일반적인 허용 범위는 보통 십 퍼센트를 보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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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퍼센트까지, 어, 어, 어.
조금 오버했다고 뭐 백오 킬로미터, 뭐 백칠 킬로미터 이렇게 했다고 야, 이거 걸린 거 아니야?
아,
이러면 내 차 일단 계기판이 높게 표시됐을 수도 있고 어, 단속 카메라에도 에, 오차 범위가 있다.
방- 그렇지.
그러니까 쫄지 마라.
그냥
즐겁게 여행 가라. 과태료 통지서 안 날라온다.
또 그거, 그거 저 날라온 것 때문에 옆, 옆 사람한테 막 짜증나 그러면 안 돼버리지.
그리고 남의 차 운전하다가 뭐 운전 잘 해주다가 과태료 나오면 이건 네가 내라 그러면 죽습니다.
어,
<laughs> 근데 과태료는 누구한테 날라오느냐? 운전한 사람이 아니고 차주한테 날아가기 때문에 아 이거 내가 안 했는데.
음. <laughs> 그래요. 우리 또 좋은 하루 됩시다.